침례 요한의 체포와 투옥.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시간 우리는 침례 요한의 사역과 회개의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구원의 길을 준비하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갑자기 분위기가 바뀝니다. 누가복음 3장 19절과 20절입니다. 그러나 헤롯 왕은 자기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결혼한 일과 그 밖에 그가 저지른 모든 악한 일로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도 뉘우치기는커녕 오히려 그를 붙잡아 감옥에 가둬버렸다. 누가는 요한의 체포 사건을 이렇게 짧게 언급합니다. 그리고 바로 독자들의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옮기고 있습니다. 왜 요한의 체포 이야기를 3장에 넣었을까요? 마태복음을 보면 요한의 체포 이야기는 무려 14장에 나옵니다. 그러나 누가는 달랐습니다. 요한의 사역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곧바로 3장에 그가 헤롯에 의해 투옥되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성경 저자는 중심 무대를 요한에서 예수님께로 옮기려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1, 2장에서 요한은 예언을 성취하는 중요한 인물로 묘사됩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에서 요한은 어디까지나 지나가는 인물입니다. 구원의 역사의 무대의 주인공은 요한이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둘째, 요한의 사역은 회개와 준비를 위한 것이었지만 이제부터는 진짜 메시아가 오셔서 직접 사역을 시작할 차례라는 것입니다. 요한의 퇴장은 예수님의 등장을 더욱 부각시키는 장치가 됩니다. 그렇다면 요한의 책망과 체포의 이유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는 그의 저서 유대 고대사에서 요한의 투옥을 정치적 이유로 설명했습니다. 헤롯이 요한을 두려워했고 백성들이 요한에게 몰려들자 반란이 일어날까 걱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는 복음서의 다른 기록들과 함께 종교적 이유를 강조합니다. 요한은 헤롯의 불의함을 책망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헤롯이 자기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 결혼한 것을 지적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3절에서 12절입니다. 헤롯이 전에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가둔 일이 있었다. 그것은 요한이 헤롯에게 당신이 그 여자와 결혼한 것은 잘못입니다 하고 말했기 때문이었다. 헤롯은 요한을 죽이고 싶었으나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예언자로 여기고 있었으므로 그들을 두려워하였다. 마침 헤롯의 생일에 헤로디아의 딸이 손님들 앞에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였다. 그러자 헤롯은 그녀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들어주겠다고 그녀에게 맹세하며 약속하였다. 그래서 그녀는 자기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침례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제게 주십시오 하고 요구하였다. 왕은 몹시 괴로웠으나 자기가 한 맹세와 잔치 자리에 앉아있는 손님들 때문에 그녀의 요구를 들어주라고 명령하고 사람을 보내 갇혀있는 요한의 목을 베어오게 하였다. 그리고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소녀에게 주자 소녀는 그것을 자기 어머니에게 가져갔다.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예수님께 가서 이 일을 알렸다. 요한은 권력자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한 것입니다. 그 결과 그는 체포되고 투옥된 후 죽음을 맞이합니다. 요한의 체포가 주는 교훈은 뭘까요? 첫째, 진리 선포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불의와 죄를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투옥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하는 데에는 때로 고난과 손해가 따른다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 사람들의 눈치 때문에 혹은 불이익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흐리게 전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진리 앞에서는 타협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사람의 실패나 억압을 통해서도 구속사를 이루십니다. 요한이 투옥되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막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의 공생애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 때로 우리가 보기에는 막힌 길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의 사명은 요한처럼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 우리의 무대가 끝나면 모든 초점은 예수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과 사역은 주인공이 아니라 조연으로서 결국 예수님을 드러내야 합니다. 또한 진리를 붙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은 때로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권력은 우리를 억누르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을 통해서도 여전히 구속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침례 요한의 체포는 그의 사역의 끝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요한은 감옥에 갇혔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갇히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약해지고 멈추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침례 요한의 체포 사건을 통해 주님의 뜻을 다시 묵상합니다. 사람의 눈에는 막힌 길 같아도 주님께서는 언제나 새로운 길을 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요한처럼 진리를 담대히 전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만이 주인공 되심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사역과 삶이 멈추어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멈추지 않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